안녕하세요. 유익한 건강정보를 귀에 쏙쏙 박히게 알려드리는 산부인과 전문의 닥터정연입니다. 저를 만나는 여성분이라면 어떤 산부인과를 가야 하는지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딱히 정해진 기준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기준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실 의료진이 가장 중요한데 여성 의료진이면 좋겠다는 건데요. 산부인과는 과의 특성상 아무래도 여자 의사를 찾아서 진료를 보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제 생각에도 아무래도 여성 의료진이 여성의 몸과 마음을 누구보다 더 잘 알겠죠. 통증의 정도도 남들보다 더 잘 알 거고요. 여성 의료진은 아마도 환자분들과 같은 고민과 증상 또 질환을 알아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공감을 잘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자랑은 아니지만 <laughs> 지인 산부인과에도 숙련된 산부인과 전문의 세 분이 진료를 하고 있는 시스템이라서 언제든지 내원하시면 여성 전문의의 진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 명의 산부인과 전문의가 매주 모여서 치료가 어려운 케이스에 대해서는 서로 회의를 하고 의학 정보를 나누면서 보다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최신 의료기술이 있어야 한다인데요. 검진 장비나 치료 장비 등의 의료 설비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관리를 하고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최신 의료의 트렌드에 맞게 의학 정보를 받아들이고 빠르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의학은 나날이 발전하는데 의사가 의학의 발전을 따라가지 못하면 의료의 질이 높아질 수가 없겠죠. 보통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해당 병원에서 가지고 있는 시술 장비나 시술명을 확인할 수가 있고 병원으로 직접 문의를 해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본인이 필요한 의학 분야에 있어서는 최신 의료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진료 케이스가 많은 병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진료 케이스가 충분히 많은 병원인지를 보는 게 좋다는 건데, 그래야 당연히 더 많은 치료를 해서 더 많은 경험이 쌓여서 더 좋은 진료를 할 수가 있겠죠. 그거 알아보는 방법 중에 한 자리에서 오래 운영된 병원인지 진료 후기가 많이 있는지 이런 걸 찾아보시면 그 병원이 숙련된 의료 서비스를 오랫동안 제공해 왔는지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성 성형 등으로 병원을 조사 중이라면 다양한 시술 경험이 더더욱 중요한데요. 축적된 경험치에 따라서 치료의 경과, 시술 결과가 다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성형의 경우에는 의사의 디자인 감각도 중요하기 때문에 마치 성형수술처럼 직접 상담을 받아보고 그 병원에서 수술한 후기들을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상 제가 생각하는 부인과 병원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이었는데요. 요새는 친절함을 어필하는 병원들은 너무나 많습니다. 친절함은 물론이고 제 생각에는 환자분들에게 최선의 의료를 제공할 수 있는 병원이 가장 좋은 병원인 것 같습니다.
최신 장비를 사용하는 것이 기존 장비를 사용하는 것과 어느 정도의 정말 차이가
모든 의료 장비는 사실 점점 업데이트가 되잖아요. 점점 좋은 장비가 나오기 때문에 최신의 장비일수록 뭔가 하나는 저는 장점이 더 있다고 생각해요. 플러스 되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어떤 병원에 한 가지 장비만 있다면 그 장비만 계속 권유를 하겠죠. 그런데 1부터 10까지 모든 장비를 갖추고 있는 병원이라면 여러 장비를 병합할 수도 있고 그 환자의 케이스에 맞는 장비를 추천해 줄 수가 있다고 생각해서, 물론 무조건 최신의 장비를 원했다기보다는 여러 가지 장비를 가지고 있는 병원이어야 보다 딱 맞춤 그런 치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겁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